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는 거를 제가 알아서는 안 돼. 절대로 안 돼.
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고 말고.
<laughs>
여보, 에어컨을 좀 내올 때 되면 좀 켜놔. 더운데 일하고 왔으니.
아니 생전에 에어컨 잘 안 켜는 사람이 무슨 또 난데없이 에어컨을 킨다고 그래?
오늘도 또 부모님들이 또 이렇게 또 싸우고 계시네요.
아, 그럼 그 저거 저, 이, 이 더울 때 에어컨 크기 위해서 에어컨 사다 놨지.
아유,
안 그러면 뭐 하려고?
아니 저기 전기요금 많이 나온다 키지 말려며.
무슨 일로 또 싸우시는지.
아, 참 전기는 저 더울 때는 저거 또 한 번씩 틀고 그래야지. 아낀다고 계속 아끼면 그 사람 잡겠다 이 사람아. 근데 왜 안 되는 거야?
아우 아우. 아니 그걸 왜 두들기냐 이 사람아. 에어컨도 하나 못 키냐. 이거 줘봐.
아니 자가 콩 자기 자기는 뭐 특별하나?
아 이거 이걸 눌러야지 전원을.
응? 자기도 안 되는 건 이 사람 전 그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나 이 사람아. 아 진짜 참.
아니 항상 자기는 저기 뭐야 작년서부터 에어컨 못 켰어. 창문도 못 열면서 뭐 할지 않은 게 하나도 없으면서 뭘 말이 많아.
응? 아, 이 사람 뭐 옥자씨는 꼭 저 왜 나 앞으로 남편 남편은
아 이쪽으로 나와봐. 무슨 옥자씨야. 에어컨도 못 키면서 뭘 옥자씨 자꾸 난리야. 구독자 여러분들, 이 사람은 에어컨도 못 켜고 창문도 못 열어요. 더우면 창문 열고 자면 시원하잖아요. 아니 나와서 자더라고 거실에. 그래서 왜 나와서 자나 저 사람이 그랬더니 창문을 닫아놨더라고. 그래서 왜 창문 열어놓고 주무시지 왜 닫, 닫고 있었냐니까 창문을 어떻게 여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하고 내가 한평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. 근데 에어컨도 못 켜요.
옥자씨, 아 우리 옥자씨, 옥자씨, 옥자씨.
그 뭐 할지 않은 게 뭐가 있겠어요? 어? 뭘 옥자씨 찾아와. 제대로 할지도 하나 하나 모르면서.
아 우리 우리 가정일을 구독자들한테 왜 이 사람을 창피하게 이 사람아.
창피는 않아? 창문도 못 여는 사람이.
아 참.
야, 너 그만 찍고 빨리 와서 네가 한번 해봐. 아우 더워 죽겠어 아주.
그 서비스 센터 불러야 된다니까.
아니 왜 안 돼요? 왜? 줘보세요.
아, 뭘 부르냐. 한번 켜봐 네가.
여보, 서비스 센터 부르자.
아이 참 무슨 서비스 센터를 불러.
이게 뭐 안 된 것 같은데요, 코드가?
세 개 꽂았는데 왜 그래? 스위치를 뭐 잘못 꽂았어?
어?
어? 이제 봐 이제 봐.
한번 켜보세요.
어, 켜볼게 내가. 오! 오! 오!
됐죠, 됐죠?
오!
돼요?
되네! 돼! 너무 좋다. 우리 승환이가 있어야 돼, 우리 집은. 항상. 승환이가 얘가 나 닮아가지고 이런 걸 잘하는 거야.
자기 나한테 만날 승환이 앞, 저, 저, 오빠 닮았다고 만날 그랬잖아, 이 사람. 언제 오빠 닮았?
내가 언제 저기 저기 뭐.
아, 이래서 지금 보면 몰래 모든 것이 날 또, 또 빼닮았지, 이 사람은.
아이고, 자기는 저쪽으로 빠져. 아무것도 할지 모르니까. 창문도 못 열면서 뭘 말이 많어.
아, 이 사람 왜 또 얘 창문을, 무슨 창문을 못
에어컨도 킬지도 모르면서 뭘 에어컨 킨다고.
아 여기 아 이제
연다고 그래, 이 사람이.
또, 와, 진짜 시원하고 잘 되네.
시원하다 이제.
또, 와, 진짜 시원하고 잘 되네.
아 이제 시원하다 이제.
와, 나 못 살아. 오, 고무나무. 이거 내가 아끼는 건데. 어머, 어머, 깨졌어 또. 어떻게 하면 좋아. 넘어져갖고 얼마나 아프겠어. 어우, 나 못 살아.
야, 너는 엄마가 얼마나 그 애중자한테 좀 조심을 해야지.
세상에. 이거, 이거 저기 뭐야, 엄마가, 이거, 이게 엄마인데 지금 세순을 내갖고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걸 넘어뜨렸으니 얼마나 아프겠어.
아, 참나. 옥자씨, 옥자씨, 옥자씨.
어우, 못 살아.
옥자씨, 마음, 마음 너무 아프게 생각하지 마.
어우, 못 살아.
아이고, 옥자씨가 애주중지하는 건데, 아이고, 얼마나 아팠겠나.
응? 아, 나 못 산다. 이거 덤벙대는 거는, 예?
영감 닮아서 그래. 제가 덤벙대는 거는.
사람이. 아, 이 사람은 걔가 어떻게 날 닮았나, 이 사람아.
어. 어. 어머, 저 영감탱이 또 헛소리네. 본인 닮았다가 아까 그렇게 큰 소리 쳐놓고.
아, 이 사람아. 승현이가 날 닮았지, 이 사람아. 저, 저 승환이는 저 옥자씨 닮았어.
와, 말도 안 되는 소리네.
아, 이 사람.
어우, 정말 내가 못 산다.
다시.
엄마 죄송해요.
응?
아유 저.
야, 너는 지금 이렇게 일 저질러 놓고 지금 이거 찍고 싶어?
아니 그래도 찍을 건 찍어야죠.
크, 대단하다. 어떻게 이렇게 저기 뭐야 묻어내냐 성격이. 이렇게 엎어놓고 난장판 만들어 놓고. 응? 이거. 응? 내가 이런 게 힘들다 그러지 왜 힘들다 그래?
좀 잘해. 엄마 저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. 응?
어, 내가 못 살아 아주. 그 에어, 에어컨 하나 저기 때문에.
여보, 여보, 이제 그, 그만해. 그, 그 어차피 엎질러진 물인데 얘한테 너무 나무래지 마.
어, 어. 가만 있어요. 영감은. 영감 닮아서 그러는데 뭐 어쩌라고 그래 지금.
아, 이 사람은 계속 이 사람은 승환이 날 닮았다 그러네, 이 사람아.
봐봐라, 똑바로 거울 보고 한 봐봐. 눈이랑 코랑 입이랑 똑같구만 지금.
그래, 같이 한번 보자.
그 저 옆, 옆에 가 있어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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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저쪽으로 저쪽으로. 그래 봐, 누구 닮았냐 승환이가.
응, 응, 응?
저 저 봐봐. 저 저 저 저 승환이가 본인 닮았지. 어디 영감이 나한테 붙고 난리야.
이 사람이.
저쪽에 떨어져 이 사람아. 나는 괴로운데.
아우, 시끄러워.
야, 수빈은 너 잘 나왔다. 이리 와봐.
왜요?
이건 세상에 할머니가 고무나무를 아껴갖고 있잖아. 싹을 냈거든.
응.
근데 세상 이걸 넘어뜨린 거야. 니네 삼촌이.
그걸 왜 엎었는데?
그냥 덤벙대서 그러지. 할아버지 닮아갖고.
아,
그리고 그 야, 야,
아, 사람. 아, 제 생각해봐, 이 사람아. 제가 그 몸무게는 뭐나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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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닮았지, 이 사람아.
야,
아, 시끄러워.
승환아, 아니, 자, 승환이라 아니라 수빈아, 수빈아, 저 니네 삼촌 도대체 누구 닮은 것 같아? 얘기해봐. 똑바로 얘기해.
아니, 그러면은 누가 더 닮았는지 그게 중요할 거면 검사를 해요.
응. 검사까지 해야 돼?
아니, 근데 요즘 그게 유행이래.
뭐 이런 것까지 뭐 닮은 것까지 다 검사를 하고 그래? 유전자 검사를?
맨날 뭐 잘나면은 뭐 나 닮았니, 못나면은 누구 닮았니 그런 소리 할 시간에 그냥 검사를 해.
아니야. 그래 맞아. 네 말이 정답이다. 검사 하면 정답 금방 나오잖아.
오케이, 그러면 하자.
아, 좀 낮추랜가 목소리 좀. 아 그냥.
그래, 오케이 하자.
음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?
응.
아니 뭐 그렇게까지 그거를 다들 그렇게 하시려고 그래. 어 내가 그렇게 검사 대상이에요?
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지금 오늘 덤벙 됐잖아. 응, 봐요. 어떡하죠? 출생 비밀이 알려질 것 같은데.
그래서 내가 말이야, 어? 주워 오지 마라 그랬잖아.
아, 이 사람아 다리 밑에서 그 울고 있는데 그 애를 어떻게 버리고 오냐 이 사람아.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이 출생의 비밀을 알면은 말이야, 상처를 많이 받을 텐데.
응. 그렇지. 상처를 받지 아무래도. 여지껏 몰랐었는데, 응? 한 가족인지 알았었는데 갑자기 그걸 알게 돼봐. 내가 얼마나 충격받겠어.
아, 알게, 아, 여보, 알아서는 안 돼. 알았지?
그래 맞아 맞아. 알으면 큰일 나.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는 거를 제가 알아서는 안 돼. 절대로 안 돼.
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고 말고.
절대로 안 되는 거야 그건.
내가 몰랐던 나. 저도 제가 누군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. 이번에 볼 쪽 양면을 이십 회 이상 골고루 문질러주세요. 보존액이 들어있는 수집 용기에 면봉을 부러뜨려 넣어주세요. 넣어, 넣어요. 채집관을 완전히 밀폐한 후 타액과 보존액이 잘 섞이도록 십 회 이상 흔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머니 너무 많이 하지 그거. 괜찮아요 이제. 됐습니다. 괜찮아요.
알려, 알려.
완료.
자, 드디어 결과가 나왔어요, 여러분. 준비, 들을 준비 되셨어요?
와.
지금 마음의 준비도 다 되셨나요?
네.
<laughs> 지금 떨려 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
두근두근해요. 이제 결과 나왔으니 자기는 딴소리 못해.
수빈아, 그 보나 마나야. 내 눈이 더 정확하게.
말도 안 되는 소리래.
수빈아 빨리 과학적인 근거를 증명해줘.
아니, 그, 그, 예.
근거를 저기 해.
예. 결과가 웹사이트로 나오더라고. 막 날라오는 게 아니라 인터넷으로 볼 수 있는데 근육 발달 능력이 점수로 나와.
응.
이게 백 점 만점이거든요?
근육 근육 발달은 삼촌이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.
예. 아.
그거 갖고 아니거든.
<laughs> 족발 아니에요, 족발.
그 하체가
정말 아니에요. 할머니들 자신 있거든.
자신 있어요?
여기 저기 허벅지가 단단해요.
단단해?
나는 뭐 다 단단하고 그 저 저 바늘로 찔렀단다.
<laughs>
저 봐라, 다리가 완전 세 다리인데 저게 무슨 근육이냐.
아이고, 얼마나 그것도 완전히 근육이잖아 봐.
물컹물컹해구만.
아니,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? 이게 백 점 만점이랬잖아.
어 어.
셋 다 구십구 점이야. 세 명 다.
어머, 어머, 어머,
와.
대박이지?
어머, 어머.
대박 신기해. 이거 봐.
<laughs>
이게 한국인 평균이 칠십삼 점이거든?
어, 와,
진짜 높은 거야. 백 점 만점인데.
와.
그러니까 기초적으로 근육이 가지고 있는 거지.
어.
다행이네 그래도. 아,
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. 이건 좀 안 좋은 소식인데 세 명이 다 똑같아.
어?
발목 부상 같은 게 나온대. 이 발목을 얼마나 잘 다치는가.
아, 이 발목이 약하다는 뜻이잖아.
그치 그치.
그렇네.
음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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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세 명 다 점수가 똑같아. 이것도 이십이 점이야. 세 명 다.
아, 삼촌이 이거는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수술, 어, 발목 수술을 이렇게
그러네. 수술했잖아.
아우, 완전 크게 수술했네.
했잖아. 그러니까 이게 운동할 때 그랬는데 이게 진짜 딱 맞춰.
와,
정확하다니까.
신기, 신기해, 신기해네 이거 딱 맞추는 게.
가, 과학은 정확해요.
와, 그래.
와.
그러니까 요즘은?
아, 할머니도 조심해야 되겠다, 발목.
그래, 조심해. 그 다음에 머리가 얼마나 똑똑한지 그게 나와. 그 가족끼리 막 싸울 때, 부부싸움 같은 거 하실 때 막 그런 얘기 했잖아.
어.
어, 나 당신 닮아가지고 애가 이렇게 바보 같은 거 아니야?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그게 지금 나와. 그래서 이거 부부싸움 자주 하시는 분들이 <laughs> 검사 한번 해보세요. 할머니, 공부 왜 이렇게 못해?
응?
무슨 일이야?
왜?
타이로신 농도라는 게 있어.
응, 응,
이게 공부 머리랑 연관이 돼 있는 거거든?
응.
이십육 점이 나왔어. 백 점 만점 중에. 아, 어떻게 된 거냐고.
왜?
왜, 왜 이십육 점이 나왔냐고. 백 점 만점 중에 공부 머리가. 할머니 이십육 점이잖아.
응.
삼촌이 칠십육 점이야. 할아버지가 칠십사 점이야.
와.
대박이지? 그게 얼마나 높은지 알아? 한국인 평균이 삼십칠밖에 안 돼.
야, 우리 천재야, 천재.
엄청 높은 거야.
너는 무조건 내 아들이야. 응?
아이고, 저 사람은 아까는 뭐 본인은 자기 아들 아니, 아니라고 큰 소리 빵빵 치더니 뭐 지금은 또 본인 아들이라고 그래.
아, 여기 나와 있는데 어떻게 이거는 속일 수가 없어.
말 같은 소리를 했어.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, 이거 너무 치, 차이가 나잖아. 이거 잘못된 것 같아.
할머니 그래도 너무 상심하지 말아요. 우리 내가 좋은 거 알려줄까요, 할머니?
응, 뭔데?
할머니가 제일 또 관심 가져 하는 게 비만율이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운동, 살, 살 관련이잖아.
응, 그렇지, 응.
두 분이 점수가 똑같아, 이번에는.
응.
두 분 다 구십구 점이야. 복부 비만에 절대 걸릴 일이 없는 거야.
천생연분. 옥자씨, 우리는 천생연분이야.
응?
옥자씨, 우리는 영원한 동반자야.
와, 와, 와. 그, 그러니까.
천생연분, 천생연분 동반자야, 우리는.
아니 할머니 근데 두 분 다 구십구 점이잖아요.
응.
좋은 유전자가 두 개나 있잖아. 지금 구십구 점이란 좋은 유전자가 있는데 왜 삼촌은 칠십삼 점이야?
그렇지, 그렇지.
어? 나는 왜 그렇지?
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는 거를 제가 알아서는 안 돼. 절대로 안 돼.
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고 말고.
자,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예민하게 반응하는 탈모 얘기를 우리
응,
아, 탈모.
해보려고 해. 이것도 유전적인 거라서.
아. 탈모는 유전이 제일 큰 거야.
할머니 근데 남성형 탈모에서 삼십오 점밖에 안 나왔어.
응. 어머, 어머. 남성용 왜 남성용이 나와? 할머니 여성용이.
그러니까 폐경을 하면, 하면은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이 좀 덜 나오잖아.
그러니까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.
그러면 이제 그때 위험한 거야. 지금 머리숱이 많다고 지금 방심하면 안 돼요, 할머니도.
관리 잘 하셔야 되겠네.
관리 잘해야 돼요.
네.
여보, 당, 당신 닮아가 얘가 머리가, 머리 빠지잖아.
왜? 아이고, 사돈 낱말이고 있네.
나는 해 태어날 때 저거 뭐 그, 그 육이오 사변 때 구름마에 태어나가지고 햇빛을 많이 받아서 그래.
개코 같은 소리네. 그게 개코라는 거야.
<laughs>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일단 큰 틀로는 이렇게만 봤잖아.
음.
근데 당뇨가 좀 위험하잖아.
음.
초기에 알아채야 되는데 여기에 혈당도 나오고 암 종류가 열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다 나와.
그렇지. 혈당. 유전,
어머, 어머.
어, 유전, 어.
유전자 검사. 오, 유전적으로.
그래서 내가 어떤 암에 조금 더 취약한지 유전적으로 그러면 이제 그걸 좀 조, 어, 조심할 수 있고 이런 거를 그래도 지금 초기에 미리 알아놓으면은 어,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거지.
그렇지. 미리 대비할 수 있고. 그 예방을 할 수 있는 거니까.
어, 내가 이거 좀 약하네. 그러니까 지금 우리 발목이 안 좋은 거 알았으니까 어, 발목 운동 좀 키, 근육 좀 키우고.
발목 운동도 하고, 골반 운동도 하고. 어.
아유, 검, 이걸 초기에 했어야 되는데 발목 다치기 전에.
야, 미리 알았으니까 다행이지 뭐야. 그리고 알고 이렇게 운동을 해.
그래.
선배, 뭐해요?
어?
왜 대낮부터 술을 마셔?
아니, 나 요번에 유전자 검사했는데 알코올 대사가 구십구 점 나왔어.
응.
나 술 잘 먹어.
잠깐 이리 와봐.
에?
어?
왜?
아, 욕도 잘 먹는지 한번 보게. 이- 이리 와봐.
아니 저기 난 욕은 잘 못 먹, 안 먹는데.
아니, 나 마.